백구회 총회가 결의하여 이제 기관으로 출발한 총회 미래교육원 우리 섬기시는 우리 목사님, 장로님, 그리고 오늘 세미나에 참석해 주신 여러 목회자들과 또 각 교회 교육 지도자 여러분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우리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의 미래를 여는 아주 중요한 첫걸음으로 총회 미래교육원이 주최하는 늘품 교회학교가 시작되는 뜻깊은 날입니다. 총회 이름으로 이 귀한 사역을 축하드리고 모든 주일학교, 교회학교 사역과 교회 교육의 회복의 은혜가 이 거룩한 첫 출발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하심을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본문의 배경과 야베스의 이름의 뜻을 조금 짚어보면, 본문에 등장하는 야베스는 성경에 단 한 번 등장을 하지만 그의 기도는 수천 년의 신앙 역사 속에서 여전히 우리에게 살아있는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히브리어로 야베스라는 이 이름의 뜻은 고통이라는 의미죠. 왜 야베스의 어머니가 아들의 이름을 고통이라고 지었을까요? 고대 근동의 문화적 배경을 보면 아버지를 전쟁에서 잃고 유목자로 태어났거나 또 출산 중에 난산으로 인해 큰 고통과 위험을 겪었을 그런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여집니다. 혹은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을 수도 있고, 어쨌든 그런 이름부터가 어두운 운명을 지닌 존재처럼 출발을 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존귀한 자라. 고통 가운데 태어난 이가 어떻게 존귀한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어머니의 기도, 그리고 자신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야베스는 기도합니다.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이 기도는 단순한 소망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되 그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하나님께 직접 매달리고 간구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의 기도의 열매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였더라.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구하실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허락해 주시는 줄 확신하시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야베스 기도가 주는 오늘의 교훈을 보면 야베스의 기도는 짧지만 강력합니다. 성경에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지만 단 한 번 기록된 무명의 사람이 그의 기도로 인해 인류 역사에 길이 남는 유명한 기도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기도는 이렇게 큰 힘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야베스 기도가 우리에게 주는 몇 가지 교훈을 상고해 보면, 첫째, 기도는 미래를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기도는 현재의 조건에 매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내일을 새롭게 여는 능력입니다. 야베스는 고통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졌지만 기도를 통해 존귀한 사람으로 미래를 바꾸었습니다. 우리의 기도도 하나님의 계획을 붙들면 절망의 미래가 희망으로 바뀔 줄 믿습니다. 둘째, 기도는 환경을 이겨내는 능력이죠. 기도는 주어진 상황을 바꾸는 것뿐만 아니라 그 상황을 넉넉히 이겨낼 힘을 우리에게 공급해 줍니다. 야베스는 환난과 근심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했습니다. 기도는 우리를 환경의 피해자가 아닌 믿음의 승리자로 세우는 힘인 것입니다. 세 번째, 기도는 인생을 새롭게 하는 원천입니다. 기도는 단지 문제 해결의 수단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을 변화시키고 인생 전체의 방향을 바꾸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선물입니다. 야베스는 기도를 통해 자신의 정체성과 존재 가치를 새롭게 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다시 태어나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기도는 교회를 새롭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교회의 부흥은 프로그램보다 먼저 기도로부터 시작됩니다. 기도가 교회를 세우고 사역을 살리고 공동체를 새롭게 만드는 강력한 동력이죠. 무너져간 교회를 다시 살리고 다시 일으키는 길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야베스처럼 하나님께 함께 부르짖을 때 절망적인 환경을 딛고 일어나 응답까지, 응답받을 때까지 부르짖을 때 교회가 다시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 작은 교회 살리기를 위한 기도 운동을 좀 짚어봅니다. 오늘 이 세미나는 총회 미래교육원이 주최한 총회 최초의 또 한국교회의 다음 세대를 세우게 하는 사역의 시의적절한 기획이라고 보여집니다. 교회 살리기 운동은 단지 구조적인 개편이 아니라 기도로 다시 시작되어야 될 운동입니다. 이 세미나를 통해 모든 사역자들이 다시 비전을 회복하고 사명을 붙들으며 기도 위에 새롭게 서시기를 바랍니다. 야베스처럼 기도하고 야베스처럼 영향력을 넓혀가시기를 바랍니다. 야베스의 기도의 핵심은 지경의 확장, 영향력의 확장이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의 사역도, 교회도, 우리 모두의 인생도 그렇게 넓어지고 깊어지고 커지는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기도는 미래를 바꿉니다. 지금 우리의 환경은 안팎으로 어렵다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그 어려운 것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부터 지금까지 계속 어려웠습니다. 저는 개인적인 목회의 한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현재 시무하는 교회는 울산 현대중공업 앞에 있습니다. 이십오 년 전에 부임을 했는데 유월에 부임해서 이제 십일월쯤 되니까 장로님들 또 회사의 전무 또 사장으로 계시는 이런 어 이제 교인, 교인들이 저하고 이제 식사를 이제 연말에 하게 되는데 만나는 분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목사님, 내년에 회사가 너무 어렵습니다. 지역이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음이 탁 내려앉았어요. 그래서 어렵다 그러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또 일 년을 지나서 연말이 되니까 또 장로님들이 회사의 중역들이 저에게 또 내년에 회사가 어렵다. 그 말을 이십오 년째 하더라고요. 이십오 년째 하는데 저는 그 말을 듣기는 들었는데 그 들은 것에 무게중심을 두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봤어요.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니까 교회가 해야 될 것 다 하고요. 제가 부임하고 나서 어, 교회를 어, 육십일 개를 지었고 해외에 그 다음에 어, 주파송 선교사가 제일 많았을 때는 협력이 아니고 주파송 선교사가 제일 많았을 때는 스물세 가정까지 갔습니다. 지금은 조금 줄었습니다만 하나님 다 하게 하시더라고요. 어렵다고 그러는데 제가 어떻게 총회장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형편과 사정을 아뢰고 돕는 손길을 붙여달라고 말씀드리고 하나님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환경의 여건을 열어주시고 여기에 필요한 재정을 허락하시고 하나님 이 일을 감당하게 하여 건강을 주시고 기도하니까 기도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넉넉히 이기는 힘을 주시더라고요. 나라 안팎이 어렵다 맞습니다. 교단의 상황도 어렵다 맞습니다. 기독교의 신앙은 어려움을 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보는 거예요. 총회 미래교육원을 통해서 지금 좀 다운되어 있는 모든 교회, 교회 학교들이 다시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제가 어제 저희 교회 주일학교 부서를 이렇게 보고를 받았는데, 어, 제가 총회장 한다고 계속 나와 있기 때문에 월요일날 새벽에 나오면 금요일 밤에 들어와요. 토요일날 잠깐 이제 교역자들 얼굴 보고 저는 이제 설교 준비하고 이렇게 하는데, 뭐 주일학교 교사들 만날 시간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초등부, 또 중등부, 고등부, 청년대학부, 어, 계속해서 부흥하는 어떤 그런 통계 자료를 저에게 교역자들이 이야기했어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하나님이 역사하신단 말이죠. 기도는 얼마든지 우리의 앞에 이 여러 가지 환경과 이런 부분들을 바꾸게 되는 것입니다. 고통의 이름을 가진 야베스도 존귀한 자가 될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든 우리 동역자들의 성경, 교회, 또 우리의 사역, 또 우리의 다음 세대 기도 안에서 새롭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세미나가 야베스의 기도를 붙드는 자리가 되고 한국교회의 미래를 새롭게 하는 귀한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대한예수장로회 총회를 사랑하시고 백구의 총회 때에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을 통해서 총회 미래교육원을 설립하게 하시고 기관으로 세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귀한 섬김의 행보 속에 오늘 이제 늘품 교회학교가 시작되어 사오니 이 놀라운 일에 주님이 역사하시고 주님께서 우리 교단에 속한 모든 교회가 새롭게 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출발점에 우리들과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인하여 주님이 하시는 놀라운 역사들을 눈으로 보며 그 주님을 자랑하며 그 주님을 찬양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